다 함께 찬송가 287장 함께 부르시며 고난주간 특별새벽기도회 첫째 날 예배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십니다. 예수 앞에 나오면 죄사함 받으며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예수 앞에 나와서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며 밝고 빛난 내 집에 길이 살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 한봉익 장로님께서 기도 인도하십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고난주간을 맞아 이 아침에 주님 전에 나와 고난당하신 그 모습과 의미를 생각하며 특별 새벽기도 제단을 쌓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만민을 죄에서 구속하시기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는 세상 모든 죄악을 짊어지시고 고난당하심으로 저희들에게 참 생명과 사랑과 평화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저희들은 주님의 고난을 깨닫지 못하고 주님 가르침 따라 살지 못하였습니다. 입으로는 하지 말아야 할 말들을 하였으며 머리로는 하지 말아야 할 생각들을 하였습니다. 주님, 이 시간 저희들의 모든 죄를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비천한 저희들을 구속하시기 위해 골고다의 길을 가신 주님을 생각하며 오늘도 믿음으로 주님의 길에 동참하게 하옵소서. 새롭게 거듭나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주님께서 허락하신 사명을 잘 감당하여 택한 백성으로서 부끄럽지 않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주님, 하루속히 코로나19가 종식되어 모든 일상이 회복되어 정상으로 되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는 영도교회 모든 성도님들께도 같은 은혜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이 아침 목사님의 말씀이 십자가 보혈의 능력이 되게 하시고 말씀을 통하여 부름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저희를 위해 고난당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26장 36절부터 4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46쪽과 47쪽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6장 36절부터 46절까지 말씀을 봉독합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피곤함일러라. 또 그들을 두시고 나아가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 이에 제자들에게 오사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보라, 때가 가까이 왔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살다가 보면 벽에 부딪히는 것처럼 막막하고 답답해질 때가 있습니다. 특별히 믿음으로 잘 살아보려고 애쓰고 믿음을 잘 지키고 예수님 바라보며 살아가야지 이렇게 마음을 먹고 말씀대로 살아가다가 벽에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감당하기 어려운 시험을 마주대할 때가 있습니다. 고난과 환난을 마주대할 때가 있습니다. 절망하고 좌절해야만 할 것 같을 때가 있는 것입니다. 묵묵히 견디며 믿음을 지키며 살아야지 하는 것을 알면서도 사실은 모든 기운이 다 소진되어서 더 이상 믿음 지키고 살아갈 힘이 없어질 때가 있습니다.
사실 영적인 시험과 시련이라는 것이 아무에게나 오는 것은 아닙니다. 영적인 시험은 말씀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이들에게 오는 것이지요. 믿음을 지키고 살아가는 이들에게 오는 것입니다. 영적인 시험이 언제 올까요? 믿음으로 살아가려고 애쓰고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갈 때에 중요한 시기에 다가오는 것입니다. 여지없이 그 시련이 몰려오게 되는 것이지요. 시험이 몰려오면, 시련이 다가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명이란 힘들어도 감당해 나아가는 것이 사명입니다. 사명은 시험이 올 때에도 굴복하지 않지요. 극복하고 이겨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명으로 사람이 살아간다는 것은 우리 주님을 온전히 쫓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쫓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주님이 주시는 평강과 기쁨을 맛보고 누리는 것이지만, 때로 예수님 바라보며 말씀을 지키는 가운데에 감당해야 하는 시련도 묵묵히 감당하며 나아가는 것이지요. 누가 그렇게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마가복음 8장 34절 말씀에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자가 그 일을 감당한다 했습니다. 제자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사람이다. 예수님과 함께 고난받고 환난받는 중에도 기뻐하며 그 길을 갈 수 있는 사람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영도의 가족들이 우리 주님이 주신 십자가의 삶을 감사와 또 기쁨으로 받아들이고 어떠한 경우에도 온전한 믿음의 고백을 이어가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때때로 묵묵히 길을 걸어갈 때가 있습니다. 인생의 길 걸어갈 때, 특별히 연단의 길 걸어갈 때에 묵묵히 감당해 내야 하는 시간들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 온전히 바라보고 묵묵히 우리가 감당해야 할 또 그 삶들을 감당하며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 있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항상 예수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누가 시험과 시련을 잘 극복할 수 있겠습니까? 시험의 때에, 연단의 때에, 인생이 고달프고 힘들 때에, 말씀을 지키고 살아가기가 어렵고 힘들다는 느낌이 들 때에 눈을 들어 예수를 보는 사람입니다. 특별히 우리는 겟세마네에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이 어떠했습니까? 밤새도록 잠을 이루지 못하셨습니다. 내가 곧 죽을 것 같다 하는 이 마음으로 마음이 너무나도 고통스럽고 괴로워서 견디지 못하고 온 세상의 무거운 짐을 다 짊어지면서 밤을 지새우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에게는 이제 너무나 감당하기 싫은 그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동이 트고 새날이 되면 예수님은 모진 비난과 고통과 모진 부끄러움을 감당하시며 또 십자가를 짊어지셔야 하는 시간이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날 새벽에 예수님은 온 세상의 모든 고민과 고난과 아픔과 슬픔과 모든 죄악의 짐을 홀로 짊어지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 길을 피하지 않으셨습니다. 피하고 싶지 않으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도 피하고 싶으셨지요. 할 수 있겠던 이 잔을 그냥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마음은 그 길을 피하고 싶으셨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묵묵히 그 길을 가십니다. 묵묵히 새벽을 기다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사명은 주님이 감당하셔야 하는 사명이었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도망치지 않으셨어요. 묵묵히 견디어내셨습니다. 위대한 구원의 사명을 묵묵히 감당해 내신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그 묵묵히 감당하는 주님을 바라보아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에 주님 앞에서 우리는 우리 사명의 무게를 가지고 원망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감당하신 사명의 무게에 비할 바가 못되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슬프고 아무리 고단하고 아무리 아프고 아무리 부끄러워도 우리 주님이 당하신 그 아픔과 고통에 비할 바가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영도 가족들이 주님이 감당하시는 십자가의 무게를 생각하면서 묵묵히 우리가 짊어지는 십자가 감사와 기쁨으로 감당해 나아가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고난 중에 예수를 바라보아야 하는 두 번째 이유는 주님은 연약한 우리가 믿음으로 사명을 감당해 나아갈 수 있는 중요한 방법을 가르쳐 주시기 때문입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예수님에 대한 여러 가지 이미지들을 통하여서 교육을 받았습니다. 주일학교, 교회학교를 다니다 보면 그림으로 이렇게 보여주기를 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에 대한 몇 가지 중요한 이미지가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목자 되신 예수님이 어린 양들을 품어 안으시고 이렇게 목자이신 예수님이 양들이 주변에 막 놓여 있는데 편안하게 목자가 있으니까 편안하게 그 풀을 뜯고 있는 그 양들의 모습들, 그림으로 그려진 모습들을 보셨지요. 인상적이었어요. 야, 예수님 옆에 살아가면 이렇게 평안할 수 있구나 하는 생각도 했습니다.
또 한 가지는 문 두드리시는 예수님의 모습이지요. 문을 두드리시면서 문을 열어라 두드리시는 예수님의 모습, 그냥 서 계시는 예수님의 모습, 손잡이가 없는 문을 두드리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지금도 내 삶 가운데 다가오시는 예수님이 이렇게 내 마음의 문을 두드리시는구나 하는 생각을 하고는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가지고 있는 가장 인상적인 예수님에 대한 그림이 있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한 동산의 작은 바위에 엎드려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그림이 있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모든 인생의 절망과 고통과 아픔과 슬픔을 한 몸에 안고 계십니다. 아버지 앞에 엎드려 있습니다. 고개를 숙이고 엎드려 있습니다. 머리를 땅에 대고 엎드려 계십니다. 그 앞에 엎드려서 그 고난과 아픔을 고스란히 다 감당하시지만, 그러나 예수님의 고개는 땅으로 내려가 있지 않습니다. 결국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고개는 고개를 들어 하나님을 보고 계시는 것이지요. 절망과 아픔과 슬픔에 매몰되는 것이 아니라 고개를 들어 아버지 하나님을 바라보며 다시 기도하시지요. 주님 아버지, 내가 이 짐을 짊어집니다. 고개를 땅에 대고 기도할 때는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옵소서 기도하시지만, 그러나 다시 고개를 들어 아버지를 바라보며 아버지, 내가 이 짐을 짊어집니다. 사랑하는 이 사람들의 죄짐을 내가 짊어집니다. 내가 끝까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나와 함께 하옵소서. 이것이 아버지의 소망이고 아버지가 기뻐하시는 일인 줄 압니다. 내 마음과 내 주장이 내 뜻이 드러나는 것 아니라 아버지의 뜻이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고개를 들어 아버지를 바라보며 기도하실 때에 예수님의 기도는 그렇게 마무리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십자가를 앞에 두고서도 고통과 괴로움과 근심과 걱정에 죽을 지경이 되어 있지만, 그러나 그 예수님이 십자가를 앞에 두고도 고개를 들어 기도할 때에 그 주님의 얼굴에는 평강이 가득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평강이 가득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십자가를 지시는 이 사명은 하나님으로서 이 사명 감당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이 십자가를 지시는 것은 철저하게 연약한 인간의 모습으로 인간의 자리에서 이 사명을 감당해 나아가시는 것입니다.
손과 발에 못이 들어올 때에는 혼절할 정도로 아프셨습니다. 하나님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신분으로 십자가 지신 게 아니에요. 완전한 인간의 모습으로 그 고통을 다 당하시는 것입니다. 옆구리에 창이 들어올 때에는 갈빗대를 헤치면서 그 창이 들어올 때는 너무나도 고통스럽고 너무나도 아프셨습니다. 발가벗기우시고 채찍질 당하실 때에 그 채찍 끝에 달려있는 납덩어리가 피부를 파고들 때에는 처절한 그 아픔을 그대로 느끼셨습니다. 속옷 하나 걸치지 못하고 완전히 발가벗기우셔서 십자가의 높이 매달리시게 될 때에 예수님은 그 수치와 부끄러움을 고스란히 느끼셨어요. 고통 중에도 인간은 수치를 느끼는 게 인간입니다. 예수님은 그 모든 수치와 아픔과 고통을 고스란히 다 느끼셨습니다. 잡히시기 전날 밤에도 그 일이 어떻게 진행되어질지를 뻔히 아시는 주님은 밤새도록 잠을 이루실 수 없었습니다. 밤새 고통스러워서 아버지를 부르며 몸부림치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길이 있습니다. 몸부림치며 고통하시는 중에도 예수님은 고개를 들어 아버지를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를 이어가신 것입니다. 연약한 인간이신 예수님이 위대한 구원의 십자가를 어떻게 지실 수 있었습니까? 겟세마네 예수님은 기도하는 중에 땅바닥만 보지 않으셨습니다. 눈을 들어 아버지를 바라보고 하나님과 소통하셨습니다. 너무나 참담한 아픔이고 절망이지만 눈을 들어 아버지를 바라보며 나아갈 때에 예수님은 묵묵히 그 사명 감당해 나아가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 밤의 기도가 어떻게 마무리되어집니까? 아버지여, 아버지의 원대로 되어지기를 원하나이다. 아버지를 바라보는 예수님은 그렇게 기도를 마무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고 주를 쫓아가는 우리 인생이 살다가 보면 예수님처럼 그런 심정이 될 때가 있습니다. 슬프고 괴롭고 고민되어 죽게 되어질 정도로 곤고하고 괴로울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개를 숙이면 우리는 짊어진 짐이 너무나도 무거워서 아프고 힘들어서 결국은 좌절하고 포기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고개를 내리고 우리 아픔과 우리 슬픔과 우리 고난과 우리 괴로움의 자리에 집착하고 거기에만 매여 있으면 나는 왜 이렇게 힘들고 나는 왜 이렇게 아프고 나는 왜 이렇게 외로울까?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상황에 우리 눈이 고정되어 있으면 우리는 그 시련을 이길 수 없습니다. 그 십자가를 감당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고개를 들어야 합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고개를 들어야 합니다. 고난 때문에, 슬픔 때문에, 외로움 때문에 기도하지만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눈은 고개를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겟세마네의 주님은 고개를 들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을 확인하면서 하늘의 평강 아래 머물렀습니다. 시험을 이기고 사명을 감당하는 힘은 고개를 드는 데서부터 옵니다. 아버지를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가 그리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고개를 들어서 아버지 하나님을 바라보는 기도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상황에 매몰되고 환경에 지배받는 삶이 아니라 그 환경과 어려움 속에서도 다가오는 고통과 연단 속에서도 두려움과 걱정과 불안함 속에서도 항상 우리 영도의 가족들은 고개를 들어서 겟세마네 동산의 예수님이 고개를 들어 아버지를 바라보며 기도할 때에 아버지의 원대로 되어지기를 원하나이다 기도하셨던 것처럼 우리 영도의 가족들이 우리 삶 가운데 매몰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항상 눈을 들어 아버지 하나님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평강을 힘입어서 우리가 마땅히 짊어져야 하는 우리 몫의 십자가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감당하며 나아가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십자가의 사명을 앞에 두고 예수님께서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밤이 맞도록 기도하시다가 예수님이 땅바닥에 머무는 것 아니라 눈을 들어 아버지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은혜와 평강 가운데 머물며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기도하시며 그 사명 감당해 나아가셨던 그 모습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우리 영도의 가족들이 우리 주님의 모습과 특별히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를 본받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 예수님 바라보며 살아갈 때에 우리가 때로 넘어질 때가 많고 쓰러질 때가 많고 포기하고 싶을 때가 많습니다. 다가오는 연단과 시련이 너무나도 힘들어서 다 내려놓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그때에도 우리가 눈을 들어 아버지를 바라보며 기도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생각으로, 우리의 판단으로 우리 삶 가운데 매몰되어 살아가는 것 아니라 우리 주님 바라보며 아버지 하나님 바라보며 그 은혜를 힘입어 우리에게 주신 십자가 사명 감사함으로 감당해 나아가는 영도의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시며 인도하심이 겸손히 주님 앞에 엎드리며 겟세마네 동산에 기도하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역시 고개를 들어 아버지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은혜와 능력을 힘입어 우리에게 주신 사명 감당해 나아가기 원하는 사랑하는 영도의 온 교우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